오늘 밖에 나온 이유는 관광객처럼 여행해보기입니다. 왜냐면 제가 다음 달에 관광객이 될 거기 때문이죠. 그럼 출발해보겠습니다. 저희 집 근처 송도에 관광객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러고 돌아다녀도 다녀도 사람들이 다 그냥 관광객인 줄 알걸요? 오토바이 대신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원래 걸어가려고 했는데 이 날씨에 걸어가면 뒤질 것 같아요, 아마. 근데 진짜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부끄럽다. 나는 관광객이다. 부산 관광객. 안녕하세요. 음. 남포동 걸어서 오는 거 한 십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어, 바로 앞이네. 제가 크레페 아인스를 십 년 전에 알았는데 크레페 아인스 보고 크레페 창업을 하고 싶었거든요. 네. 뭐 먹어보지? 이게 베스트니까 이거 먹을까? 아빠딸? 안녕하세요. 아빠딸 하나 주세요. 네, 한번 찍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먹어야 되니까 쪼그려 앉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냄새가 남달라. 음, 크레페는 따뜻한데
아, 아닙니다.
앞에 냉동 딸기가 차가워서 시원한 것 같아. 커피 있었으면 좋겠다.
아이스크림 누가?
아, 보자.
이제 걸어서 삼십 분 걸리는 길을 한번 가볼게요. 야옹. 어, 배부른데 벌써? 큰일 났네. 이 카메라를 들고 다닌다는 게 되게 여기 동, 동주여고 남포동 한가운데 있어요. 어, 부처가 누워있다. 이제모 피자. 이제 그때 먹으러 왔던 곳인데 이게 이렇게 사람이 많아질 줄이야.
본점 이 기 있고 본점 이가 새로 생겼는데 맞은편에.
근데 커피를 사면 손이 없는데. 손 없네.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오르막길만 아니면 갈만한 것 같은데. 필리핀도 이만큼 덥겠, 덥겠죠? 와, 계단 이만큼 올랐어. 보자. 오른쪽. 그 전에 머리 좀 묶고 갈게요. 어, 땀나. 아, 이제 절반 왔네. 이렇게 오르막인 줄 몰랐네. 운동은 제대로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그늘이 있어서 다행이다. 예뻐요. 벽화. 그네. 벽화가 이렇게 있어요. 계단. 이거 뭐 오토바이 타서, 타도 덥고 안 타도 덥고.
것 같아요. 계단, 계단. 아, 이제 뭔가 다 올라온 느낌인데. 휴, 일로 가야 되네. 응. 어? 이건 어떻게 타는 거예요? 네.
올라올 때는 삼 층, 삼 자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시원해. 진짜 예뻐요. 꼭 와보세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 음, 이제 다섯 시가 돼가니까 이렇게 높은 지대에서는 바람도 불고 걷기 좋은 것 같아요. 와, 여기 집에 이렇게 주차장이랑 벤치 해놓으니까 너무 좋다. 집 옥상이 주차장이에요. 신기하죠? 옥상을 방수 처리해가지고 주차장으로 만들었어요. 우와, 일로 내려가면 뭐가 있을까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부산 사람으로서 부산에 이렇게 걸어도 낯선 곳이 많고 관광지 온 것 같고 내가 외지인인 느낌이 드는데 필리핀은 더 그렇겠죠? 한 이 년 전에 태국의 치앙마이랑 빠이 혼자 여행 갔을 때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다시 혼자 여행을 가보고 싶더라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테이크아웃. 아, 살겠다.
아, 진짜 농담 아니고 버스에서 중심 잡는데 다리가 후두두두두두두 거린 거예요. 와, 계단 그거 조금 올라갔다고 다리가 후들거릴 줄이야. 필리핀 여행 연습했다고 쳐야겠어요. 원래 하루 종일 필리핀에서 걸어 다닐 생각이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극기 훈련하다 온 느낌? 그래도 크레페 아인스는 먹어보고 싶었는데 먹었다. 맛있었습니다. 그럼 이만 진짜로 안녕. 끝! 끝!